런, 이게 공이 굴러서 가야 되는데 미끌려서 가다 보면 미끌려서 가다 방향이 틀어지는 거거든요. 공의 원리는 무조건 공이 이렇게 굴러가야 됩니다. 저희가 요즘 진짜 기획해서 하는 거 있잖아요. 29만 7천 원에 회원님 골프채, 그 골프공, 이 골프공, 그 다음에 집게, 그 다음에 골프 가방, 요거를 29만 7천 원에 말도 안 되는 금액에 지금 기획을 해서 하고 있어요. 모르시는 분들이 있어서. 근데 더 중요한 거 있죠. 특수 신소재 그립이라고, 요 그립이 시중에 35,000원입니다. 그립 교체 비용까지 해서 요게 기본적으로 바꿔서 나갑니다. 요 그립으로 장착이 돼서 나가는데 정말 대한민국에서 가장 치기 쉬운 골프채죠. 그리고 카본, 요거는 그냥 증정품이에요. 처음에 물건을 사시면 이게 자꾸 고장날 수가 있어서 처음에 한 한 달 정도 쓰실 수 있게 카본 패드 요걸 증정을 합니다. 그렇게 해서 4종 세트에다가 증정품 카본 패드까지, 혹시 모르시는 분이 있어서 잠깐 같이 광고를 넣어드렸어요. 영상 계속 시청해 주세요. 요즘 제가 계속 파크 골프의 퍼터 시리즈를 이어갔잖아요. 퍼터를 어떻게 잘 넣느냐의 마지막 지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 영상에는 골프 칠 때 어디에서 힘을 줘야 되는지, 어디에서 힘을 줘야 잘 맞는지 요것도 제가 좀 설명을 드릴게요. 오늘 마지막 지점, 제가 가장 중요한 걸 빼먹었더라고요. 에이밍이라고 퍼터에 왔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라는 걸 좀 까먹어서 좀 집중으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현재 우선 요게 홀컵이라고 가정을 해요. 여기는 골프 연습장이라서 그렇긴 한데 홀컵이라고 가정을 하고 요게 이제 홀컵 라인이라고 해요. 이거는 공입니다. 위치 설명을 한번 더 드리려고 해요. 그리고 이 공에다가 하나를 일자로 놨을 때 홀컵이랑 나랑 이렇게 수평으로 서야 됩니다. 이거 너무 중요한 얘기예요. 보통 이 시각이 안 맞아서 이렇게 보고 치시는 분들도 있고 이렇게 보고 치시는 분들도 있고 다양해요. 이렇게 볼 수도 있고 이렇게 볼 수도 있고. 근데 중요한 게 뭐냐면 이게 맞다 저게 맞다도 없어요, 회원님들. 레슨을 골프에서 영상 레슨을 보시면서 너무 맹신할 필요도 없고요. 자기가 어느 정도 맞추는 게 중요한데 그래도 이런 경험을 통해서 하는 거죠. 이런 사람들 많이, 저는 평균치를 얘기하는 거지 어떤 특징 있는 한두 사람을 기준으로 하는 얘기는 아니잖아요. 평균으로 봤을 때 그렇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게 공 가는 방향이라고, 요 일자가 이게 공 가는 방향이라고 하면 나는 무조건 여기랑 수평으로 서야 됩니다. 이거는 되게 중요해요. 그리고 퍼터, 짧은 퍼터 얘기할 때 공 위치는요, 항상 다른 거 생각하시지 마시고 평균적으로 왼쪽 눈 위에입니다. 왼쪽 눈 위에. 왼쪽 눈 위에 공이 딱 있다고 생각하시고 공을 이렇게 맞춰 나가면 됩니다. 여기가 이제 기본이에요. 그리고 이거는 힘으로 하는 게 아니고 시계추 하듯이 몸이 그냥 이렇게 움직이는 형태로 치는 겁니다. 이렇게 움직이는 형태로.
탁 틀어지면 안 되고 움직이는 형태로 치는데 파크 골프는 톡 치면 안 돼요. 어떤 분들은 퍼터 치자고 톡 치는 게 아니고 그냥 부드럽게 쭉 올라가면 되지. 올라가듯이 이렇게 올리면 됩니다. 이게 너무 중요해요. 그래서 집에서 퍼터를 놓고 그냥 이렇게 이렇게, 우리가 옛날에 골프 배울 때는요, 동전 있잖아요. 100원짜리 두 개 놓고, 100원짜리 두 개 놓고 밑에 거 하나 위에 것만 걷어내는 연습을 그렇게 많이 했거든요. 그 연습하느냐 그렇게 한 거예요. 근데 퍼터는 이거 파크 골프는 공이 또 크잖아요. 그러니까 너무 밑에 치려고 하면 얘가 튕겨나갑니다. 그래서 약간 우회로 이렇게 걷어친다고 생각하면 공이 더 반드시 나가요. 땅 치게 되면, 톡 치게 되면 항상 공이 미스가 납니다. 공이 처음에 갈 때 런, 이게 공이 굴러서 가야 되는데 미끌려서 가다 보면 미끌려서 가다 방향이 틀어지는 거거든요. 공의 원리는 무조건 공이 이렇게 굴러가야 됩니다. 그래야 반드시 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저번에 제가 설명드렸지만 이 공을 탁 치지 말고 이걸 위로 이렇게 올려치라고 하신 게 쉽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렇게 좀 올려치라고 한 게 이 공이 올려치면은 공이 앞으로 이렇게 굴러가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간다는 논리예요. 이거를 탁 치면 처음에 스타트할 때 공이 미끌려요. 그러면 공이 정방향으로 안 갑니다. 그래서 항상 퍼터 이거 할 때는 공을 좀 올려치듯이 이 공이 굴러가야 돼요. 미끌려가면 안 됩니다. 안 굴르고. 이게 가장 큰 초점이에요. 그리고 얘기했지만 요 라인이 저희가 다음 공에 더 업그레이드 돼서 오는데 처음에 할 때는 요 라인 보고 치는 거 굉장히 중요해요. 요거 공을 딱 내가 칠 자리에 놓고 퍼터랑 요렇게 위에 좀 이렇게 보십시오. 공을 치는 자리에 놓고 요게 내가 가는 방향이고요. 요게 채가 가는 방향이에요. 그래서 모든 퍼터에는 요 하얀 줄이 있는 겁니다. 하얀 줄을 그대로 밀어서 올라가면 돼요. 이렇게 밀어서 대신에 공이 굴릴 수 있게 그렇게 해서 요걸 놓고 그 다음에 채를 놓고 왼쪽 눈에 여기까지, 이게 에이밍입니다. 이렇게 해서 그냥 축 올려치듯이 공이 굴러가야 돼요. 굴러가야 돼요. 이렇게 올려치듯이 이렇게 해서 공이 올려치듯이 이렇게 땅 이렇게 뭐 못 들어가도 뭐 여기 흘러들어했지만, 자, 공이 다시요 요 라이에 보고 라이에 맞춰서 여기다 놔야 됩니다. 라이에 맞춰서 공을 놓으시고 그 다음에 퍼터 왼쪽 눈 위에 놓고 공 놓고 연습을 그냥 넣듯이 이렇게 연습을 하는 겁니다. 이렇게 스트로크 연습이라고 해요. 요거를 이렇게 해서 그대로 연습한 그대로 그냥 이렇게 툭 밀면 됩니다. 이렇게. 그러면 연습한 대로 밀면 그냥 일직선으로 꼭 가요. 아니 꼭 집에서 이 연습을 많이 하시면 좋습니다. 이거 왔다 갔다 요 연습이 옛날에 정말 동전 놓고 많이 연습했네요. 저희 골프할 때도 요 연습을 하고 들어와서 그대로 그대로 그 연습대로 그대로 이렇게 요 연습을 하시면 퍼터 5m 안에 퍼터는 대부분에 넣어야 돼요. 파크 골프에서는. 왜냐하면 굉장히 크잖아요, 홀컵이. 파크 골프에서 3m, 5m 정도는 넣어줘야 타수가 줍니다. 근데 이거는 어차피 잔디밥이라고 하잖아요. 많이 쳐봐야 됩니다, 어찌 보면. 근데 쳐보더라도 이렇게 머릿속에 생각하시고 나면 굉장히 빨리 느니까. 그리고 제가 왜 퍼터 얘기를 많이 해드리냐면 퍼터 한타 티샷 한타 똑같아요, 항상. 그래서 퍼터는 꼭 잘해야 됩니다. 그리고 퍼터는 실력이 탄탄해야 돼요. 그래야 나중에 고득점, 정말 타수를 쭉 낮출 수가 있지, 퍼터가 불안하면은 타수를 잘 좋은 타수가 칠 수가 없습니다. 퍼터 연습을 많이 하셔야 돼요. 자, 퍼터 마지막 시간인 것 같아요. 다음에는 파크 골프 칠 때 힘 같은 걸 어디다 주는지라는 이런 얘기를 조금 더 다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